스타일은 저는 이제 하나의 메시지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좀 더 더 능력 있어 보이고 좀 더 설득력이 있고 좀 더 힘이 생긴다고 하죠. 사실 이 에프더블유 트렌드는 굳이 아실 필요는 없다. <laughs> 패션 테러리스트가 되지 않는 방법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소울뷰티 디자인이라는 이미지 컨설팅 회사를 운영하고 있는 김주미라고 합니다. 이 복장 자율화가 되면서 스트레스를 받는 분들도 계세요. 왜냐하면 그전에는 옷을 입는데 내가 에너지를 쓰지 않았고, 그리고 어떤 옷을 입어야 되는지 생각을 하지 않아도 됐는데 지금은 오늘 뭘 입을까 이런 걸 고민을 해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아, 이런 게 좀 적잖이 스트레스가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에너지를 쓰는 거 아까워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네, 옷을 잘 입는 방법을 굉장히 많이 여쭤보시는데, 옷을 잘 입는 방법은 가장 첫 번째로 본인의 체형을 먼저 아셔야 돼요. 그러니까 체형에 따라서 어울리는 디자인이라든지 사이즈를 맞게 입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특히 남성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팬츠의 사이즈에 따라서 스타일이 굉장히 달라 보이거든요. 그런 길이감이라든지 네, 허리의 여유감이라든지 핏이 잘 맞는 스타일이 옷이 잘 입을 수 있는 하나의 이제 조건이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이제 컬러 감각. 웜 톤은 이제 웜 톤 계열끼리 어울리고요. 보통. 네, 쿨 톤은 쿨 톤 계열끼리 어울려요. 네, 그래서 요, 요 정도의 이제 색감과 네, 비슷한 톤끼리 어울린다라는 그런 개념 정도를 이해를 하고 계시면 어, 컬러를 너무 많이 써서 촌스러워질 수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좀 방지할 수 있고요. 계신 지점의 특성상 그러니까 너무 혼자 튀는 옷 이런 것은 좀 이질감을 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사실. 그러니까 너무 화려한 옷이라든지 아니면 너무 격차가 나 보이는 옷차림 이런 것들은 고객에게 좀 친근감이라기보다는 조금 거리감이 있는 느낌을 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은행권에 종사하는 사람으로서의 신뢰도가 느껴지는 정도의 차림, 그런 업무의 역할은 잊지 않되 그 분위기에서 어, 너무 이질감이 들지 않는 정도의 차림이면 어떨까? 보통 상의부터 결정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하의부터 결정을 하시면 옷 입기가 좀 더 쉬워집니다. 어, 팬츠를 어떤 팬츠를 입을지, 스커트를 어떤 스커트를 입을지를 결정을 하시고 그날의 분위기를 떠올려 보시면은 하의가 결정이 되면 상의도 자연스럽게 연결이 돼서 결정이 될 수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어, 옷 입기가 완성이 되는 거죠. 미리 준비할 수 있는 이제 시간 세이브도 굉장히 많이 될 수 있고요. 그 다음날 어, 출근 시간에 앞서서 허둥지둥 되는 그런 시간도 줄일 수 있습니다. 스타일은 저는 이제 하나의 메시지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나를 표현하는 도구이기도 하고 내가 어떤 옷을 입었을 때 어떤 느낌을 준다라는 거를 이해하실 필요가 있어요. 이제 내면과 외면이 이게 보통 따로 떨어져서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거는 자기 정체성과도 관련이 있는 거거든요. 자기 정체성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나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어, 내 안에 있는 내가 있고 외적으로 표현되는 내가 있는데 사회적으로 뭐 가면을 쓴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다르게 표현하는 것들에 대해서. 근데 나의 역할에 맞게 그거는 나를 표현하는 행위일 뿐인 거죠. 그러니까 내가 아닌 게 아니라 내가 다른 사람이 돼서 사회적으로 나를 표현하는 게 아니라 그 모습도 나다. 그러니까 나의 정체성을 외적으로 잘 표현하는 것도 이제 외면에 드러내는 행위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외면과 내면이 잘 건강하게 이어져야 된다. 이제 마음의 상태가 사실 외적으로도 우리가 느낄 수가 있어요. 그 사람을 만났을 때, 아, 이 사람이 지금 건강하구나. 그러니까 내면적으로 건강하구나. 그리고 신체적으로 건강하구나. 이런 것들을 그 사람을 만났을 때 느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내면을 돌보는 일이 사실 지금 이 시대에는 굉장히 중요해졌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어떤 상태인지, 내 감정 상태가 어떤 상태인지를 스스로 좀 들여다볼 시간이 좀 필요해요. 특히 또 영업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고객에게 좀 맞춰져 있고 나를 돌보기보다는 고객에게 필요한 것들, 어떻게 하면은 더 좀 호감을 이끌어낼 수 있는가에 더 많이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것 같은데, 그럴 때일수록 내가 지금 원하는 게 무엇인지, 나에게 필요한 게 무엇인지를 한 번쯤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고 꼭 하루의 마무리는 자기와의 대화하는 시간을 좀 가져보셨으면 좋겠어요. 어, 오늘 이 방송 들으시는 모든 임직원 분들께서 그렇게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옷 입기가 스트레스가 아니라 옷 입기가 하나의 놀이다. 네, 나를 표현하는 굉장히 즐거운 놀이다 라고 인식을 좀 바꿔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스타일로 나를 잘 표현하는 사람들은요, 어, 굉장히 이제 내적으로도 건강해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자신의 메시지를 세상에 잘 표현하는 사람은 이 내면에 무언가를 쌓아두지 않아요. 어떤 스트레스를 쌓아두거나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표현에 건강하게 잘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과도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옷 입기가 더 즐거운 나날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